자, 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자, 이번 판은 모든 증강 프리즘입니다. 고점이 굉장히 높은 판이 될 것 같습니다. 아이템은 연운이 나왔습니다. 아이템은 곡궁이 나왔습니다. 9개의 목숨. 참기 힘든 증강입니다. 2번 돌리고 1번도 돌리면서 9개의 목숨을 골라줍니다. 잔나랑 신드라가 나와주면서 이러면은 3수정까지 완성이 됩니다. 9개의 목숨은 초반에 연패를 하는 게 좋은데 수정 갬빗을 섞어주면은 당연히 좋습니다. 지금 메타에서 수정 갬빗을 탄 다음에 할 수 있는 덱들이 한 5가지 정도가 되는데 일단은 그냥 잔나 reroll deck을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요즘에 떠오르는 수정 갬빗 말자 하나 아리 쪽을 갈 수가 있고 그냥 애쉬 캐리로 갈 수도 있고요. 덱전환으로 소울파이터나 징크스, 마법사까지도 갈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나오는 챔피언들이랑 아이템 보면서 정해주시면 됩니다. 가장 쉬운 거는 이제 잔나, 말자 쪽 reroll이고요. 초반에는 계속해서 이자만 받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찰을 해서 약한 데가 있는지 체크를 해줍니다. 9개의 목숨 수정 갬빗을 탈 때에는 무떠를 하기 전 3번의 라운드에서 한 번 정도는 이겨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무떠 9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잔나한테 요술사 들어가고요. 자, 여기를 이기면 좋은데 우리가 못 이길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초반 3라운드를 이기기 위해서 레벨업 하면서 세게 가져가면은 돈이 마르기 때문에 후반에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세게 가져간다고 해도 이길 확률이 너무 낮고요. 남은 두 번의 라운드에서 갬빗을 빼고 3스테이지의 무떠를 받으면은 조금 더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러면은 조금 애매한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게 많은 보상을 받지도 못하고요. 일단은 뒤집게 말자하 남으면 무조건 가져와야 됩니다. 달려보겠습니다. 이러면은 진짜 수정 갬빗 말자하 쪽 각이 열렸고요. 자, 묶고 두 배로 골라주면서 보상에서는 말자하가 나왔습니다. 이거 말자하 JJP인 것 같습니다. 자, 상대도 블루에다가 저진 말자하를 가지고 있는데 상대는 잔나를 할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4연패 이어가고요. 보상에서는 세트가 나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배치하면은 상대는 박스 배치가 깨지고요. 우리는 박스 배치가 유지가 됩니다. 이러면은 당연히 유리하겠죠. 상대 신드라가 먼저 죽지만 우리 바이는 갇혀있기 때문에 우리가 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4마리를 올릴 때에는 방금 했던 배치처럼 올려주시는 게 좋아요. 이러면은 보상은 150 정도 딱 받을 수가 있겠네요. creep은 확실히 잡아야 되기 때문에 라칸을 올려주면서
파티에 싸움이 빠지면
아이템까지 넣어주겠습니다. 벨트가 나오지는 않았고요. 라칸 이성작은 붙이지 않고요.
싸움이 빠지.
이번 턴도 주의해야 됩니다. 3-1까지는 굉장히 약한 친구가 있을 수 있어서 마지막까지 최대한 약하게 배치를 해줍니다. 깔끔하게 6연패를 타줍니다.
싸움이 빠지면.
자, 상자 열어줍니다. 투자 돌리고 박치도 돌리면서 판도라로 아이템을 예쁘게 만들어주겠습니다.
보상에서는 트페가 나왔고요. 이러면은 일단 레벨업 하면서 트페 올라갑니다. 그리고 필드를 이제는 조금 정상적으로 올려주면서 벨트가 아직 안 나와서 5갬빗이 안 되고요. 신드라 붙여주면서 저녁 갑주부터 돌려보겠습니다. 곡궁이랑 같이 돌려주고요. 찬란한 효지는 사용 가능합니다. 장갑 고르고, 벨트가 안 나오네요. 이러면은 그냥 다 돌려버리겠습니다. 이런 상황일 때 우리가 말자도 두 마리밖에 없어서 이번 판은 7렙 reroll이 아니라 빠르게 8렙을 찍으면서 반등을 노려주겠습니다. 자, 9개의 목숨에서 완성 아이템이 나왔고 우리가 말자 복원을 준다고 가정하면 내셔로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놀랍게도 벨트가 또 안 나왔습니다. 말자 요술사로 가고요. 자, 이번 라운드까지 져도 되고요. 이겨도 됩니다. 이기면은 여유가 하나 생기고요. 이러면은 악령 봉쇄자 플러스로 갬빗 상징까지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8레벨 찍어주면서 돌려줍니다. 바이 이성작을 해주고요. 럭키 자이라랑 애쉬 나오면은 7갬빗도 가능하고요. 그 상태에다가 우디르 대신에 자르반 올리면서 책략가까지 받아줍니다.
도전이라면
그 상태한테 갬빗을 만들어주고 말자 열매를 갈아서 유독성 함정을 골라줍니다. 트페한테 크라켄을 만들어주고 그 상태한테 스테락을 만들어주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지면서 보상을 획득했지만 이제는 5갬빗이기 때문에 이기면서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8레벨에 계속 돌려서 말자하 스웨인 이성작은 해줘야 되고요. 여유가 되면은 그때부터 9레벨 각을 보면 됩니다. 일단은 우리가 목숨 하나가 남아있기 때문에 여유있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상자 열어주면서 reroll은 계속 돌려야 되고요. 잔나 이성작을 해줍니다. 세라핀이 나왔는데 그냥 크라켄 처리할 거면은 트페를 사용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트페가 보상을 주고 있기도 하고요. 자, 신체 바꾸기로 앞라인 더 버텨주겠습니다. 자, 상대도 말자를 사용하고 있고요. 말자는 지금 메타에 굉장히 많이 쓰이긴 합니다. 그래가지고 말자 삼성을 노리는 것보다 그냥 레벨업을 밀어주겠습니다. 말자 삼성이 안 되더라도 그냥 8레벨 가서 5갬빗에다가 크산테 자르반, 애쉬 캐리까지 해주면은 100파워는 굉장히 강력합니다. 트페 보상으로는 하급 복제기가 나왔습니다. 트페 보상 플러스 갬빗 보상으로 복제기가 계속해서 나올 수 있고요. 그러면은 겹치더라도 삼성을 찍을 수 있습니다. 도장은 하나 킵을 해줍니다. 일단 돌려줍니다.
내 검을
브라움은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애쉬가 나왔습니다. 일단 한 턴은 자르반 대신 그냥 브라움 올리면서 이대로 가겠습니다. 스테락 만들어주면서 도장까지 브라움한테 넣어줍니다. 자, 우리는 아이템으로 찍어 눌러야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좋은 기물을 사용해야 되고요.
이겨줍니다. 자, 그리고 오갬빗 보상에서는 마나잔해가 나왔고요. 이러면은 마나잔해는 킵을 하면서 찬쇼진에다가 마나잔해 복원 말자 들어가면은 궁을 진짜 계속해서 쓸 것 같습니다. 수정 갬빗 머리띠 그냥 골라주겠습니다. 7수정이 가능하고요. 말자하 아이템을 빼서 마나잔에 찬쇼진 복원 들어갑니다. 말자하가 이성작이 됐고요. 스페 대신에 애쉬를 올려주면서 아이템 그대로 옮겨주고요. 가고일은 스웨인 주면서 하급 복제기 사용하고요.
이대로
브라움 아이템을 빼서 브라움한테 수정 갬빗을 줘야겠죠. 도장은 아이한테 주면서 내셔는 다시 돌려주겠습니다. 상대는 망령의 적검 야스오입니다. 저거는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다행히도 이번 턴에는 애쉬가 물렸습니다. 말자가 벌써 궁극기를 뒷라인까지 다 묻혔고요. 갬빗 보상으로는 하급 복제기 2개가 나옵니다. 자르반은 9레벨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들고 가겠습니다. 상대는 신동 유미 조합이고요. 찬란한 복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투자랑 혼돈의 부름이고 상대는 혼돈의 부름에서 도장이 나온 것 같네요. 돈을 째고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쉽게 이겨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크산테, 스웨인 요런 애들이 버텨주면서 말자가 딜을 다 해줍니다. BF 스웨인 가져오면은 스웨인 삼성각 그리고 거학까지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거학을 만들어주면서 일단은 두 턴만 버티면은 9레벨 가능하고요. 전쟁기계 리신이 이성작에 돼 있으면서 환스테락이 들어가 있네요. 돈 증강 하나에 전투 증강 2개라서 여기는 좀 세기는 합니다. 말자가 유지력이 좋은데 저 리신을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말자 궁극기가 중첩이 계속되면서 리신을 찬스테락 쉴드 때문에 이거는 조금 아쉽게 졌네요. 마지막 보상에서는 아이템이랑 골드가 나왔고요. 9레벨이 당장에 가능하긴 합니다. 자르반 올라가면서 책략가 받아주고요. 완제품은 애쉬한테 써주면서 구인수가 안 나왔네요. 크라켄 하나 더 가져가고요. 자, 여기도 갬빗인데 무난하게 이길 것 같습니다. 상대는 약간 억지 갬빗 느낌이 들고요. 100파워 차이가 많이 나죠. 보상에서는 골드랑 완제품이 또 나왔고요. 상자는 계속해서 열어주고요. 자이라가 나와줍니다.
바이는 이제 정리를 하고 도장은 자르반, 행운의 아이템 상자는 브라움 주면서 피바라기로 갑니다. 돌려봅니다. 크산테 페어고요. 크산테가 이성작이 되면서 자르반 말자하, 브라움,
붙어보시겠다.
아이템은 자이라템을 좀 생각하면은 복원에다가 적투는 브라움을 줘도 되긴 하는데 자이라한테 그냥 몰아주겠습니다. 자, 상대는 헤비급 말자하고요. 헤비급 말자한테는 절대 질 수가 없죠. 우리 앞라인 버텨주면서 우리 말자하는 벌써 뒷라인까지 궁극기를 다 묻혀놨습니다. 자, 무난하게 이겨줍니다. 그러면서 보상은 계속해서 받아주고 책략가는 자이라 주면서 바로 사용합니다.
정의의 응징이 내릴 것이다.
생일 선물이고요. 7메크가 아닙니다. 돈을 모으는 타이밍이라서 이겨줄 것 같아요. 자르반 궁극기도 굉장히 잘 들어갔고 브라움 궁극기 연계도 너무 완벽합니다. 이러면 요네가 할 수 있는 게 없고요. 거의 풀딜을 때려줍니다. 갬빗 보상에서는 자르반이 나왔고요. 애쉬 사주면서 돌려주고, 자, 이번 턴에는 망령해적검 야스오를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앞라인 챔피언을 살짝 내려서 핵심 챔피언들 지켜주겠습니다. 만나지는 않았고요. 9레벨 신동 유미 조합입니다. 여기도 아이템이 다 들어가 있어서 꽤 세기는 합니다. 자, 우리 말자 궁극기가 뒷라인까지 다 들어갔고요. 크산테가 그래도 잘 버텨줘서 간신히 이겨줍니다. 우리 책략가 상징 아니면 수정 갬빗. 근데 우리가 10수정을 하려면은 돈이 너무 없어서 10레벨을 못 갑니다. 자, 책략가 상징을 가져옵니다. 상대가 우리를 견제하려고 수정 갬빗을 먹었죠. 우리가 먹는 척을 해가지고. 이러면은 개이득입니다. 상자 열어주고요. 보상에서는 곡궁 연운 그리고 잔나 이성이 됐는데 reroll 돌리면서 스웨인 6마리고요. 자이라가 이성작이 됩니다. 자, 야스오 들어오면 오히려 좋아요. 브라움이 바로 날려버릴 수가 있고요. 딜러들이 점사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 싸움 구도가 너무 좋았죠. 망령해적검은 이런 식으로 후반에 카운터가 됩니다.
무난하게 이겨주면서 지팡이까지 나와주고요. 말자도 6장이고요. 조금만 돌려보면서 애쉬까지 이성작을 해줍니다. 책략가 상징은 최대한 핵심 챔피언들이 받아주고 스웨인은 우리 앞라인을 지켜줍니다. 자르반 궁극기 잘 들어갔고요. 상대 요네가 꼼짝 못하고 죽었습니다. 말자 궁극기는 다 들어갔고요. 이겨줍니다. 이러면은 그냥 복원에다가 잔나템 그냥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사책약가여서 잔나도 딜을 잘해줍니다. 잔나가 지금 7수정에 사책약에 봉쇄자까지 시너지 3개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삼성은 확정입니다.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이러면은 브라움 붙여주면서 말자 복제기 사용하고요. 다시 돈 모으겠습니다. 아이템은 잔나한테 구인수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야스오를 다시 만날 차례고요. 이러면은 다시 한번 말자 앞을 막아주겠습니다. 자, 우리가 스웨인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상대가 아직 스웨인 삼성작을 못했고요. 야스오가 저렇게 반대편으로 들어오면서 붙는 거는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네요. 자, 코그모, 야스오 삼성 무난하게 이겨줍니다. 상대 스웨인까지 삼성작이 되었고요. 가장 강력한 요새, 야스오, 코그모 조합이 완성이 됐네요. 보상에서는 거학이랑 브라움이 나왔고요. 상대 야스오는 말자 궁을 맞고 정리가 됐습니다. 자, 보상이 또 나오고요. 한 번 더 나옵니다. 이번 턴에만 보상을 3번 받았습니다. 자르반도 밑에다 던져주겠습니다. 상대 야스오가 가운데 쪽으로 들어오는데 우리 그 상태가 맞아줍니다. 야스오를 그냥 먼저 잡아버리고요. 이러면은 이미 전투가 끝났죠. 자, 이런 식으로 우승해 주시면 됩니다. GG. 자, 이번 달도 OPGG 데스크톱 앱에서 출석 체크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이번 달 상품은 아이폰 17 프로입니다. 31일까지 진행하니까 지금 바로 출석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출석 체크는 데스크톱 앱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9개의 목숨을 활용한 수정갬빗 말자 value deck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